정겹지만 돈은 들어가야 된다는 거. 정겨운 만큼 돈이 필요하다는 거. 울산에서 가까운 울산 울주군 쪽으로 나왔습니다. 울주군 쪽으로 나와서 시골 산길로 들어서니까 깔끔하게 이런 저수지가 펼쳐져 있네요. 네, 날씨 엄청 좋죠? 하늘 색깔도 좋고. 지나다가 차를 세웠는데요. 요 집이 아주 포근한 느낌이 듭니다. 어떠신가요? 하나 본채, 사랑채, 어, 그리고 아래층인가요? 보이시나요? 옛날 창호지 문틀. 아, 보기만 해도 정겹습니다. 요 집에는 우물도 있네요. 이쪽 항아리 옆에, 장독대 옆에 사용하던 우물도 그대로 있네요. 저 건너 사랑채, 사랑채에도 정직간이라 그러죠. 부엌으로 들어가는 나무문. 네, 삐그덕 삐그덕 소리를 내는 나무문하고 문틀도 모두 그대로 아직 남아있네요. 창호집 아는 문틀. 아주 아늑한 느낌이 듭니다. 대문이 어느 쪽인지 한번 볼까요? 아휴, 가을이라고 감이 노랗게 먹음직스럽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상당히 매력적인 집인 것 같은데 이 집은 어디로 해서 들어가는 건가? 도로에서 바로 이렇게 진입로가 있네요. 도로에서 들어가는 진입로가 바로 있고, 오, 돌담, 흙담으로 쌓았던 아무도 안 사시는가 봐요. 대문을 이렇게 어, 작업을 해놨는데 어, 상당히 제가 볼 때는 상당히 제가 볼 때는 상당히 안정감 있고, 어, 위치 좋아 보입니다. 돌담 한번 보세요. 어, 집 울타리. 돌담이 아주 이쁘죠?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지만 아주 정겨운 그런 돌담이네요. 감나무가 이쪽에도 감나무가 이렇게 커다랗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 이쪽에도 대문이 하나 있네요. 이거는 이전 대문인가 봅니다. 사용하지 않는. 네. 상당히 정감 가는, 아주 정감 가는 그런 집입니다. 아이고, 은행이, 은행이 이거 밟으면 안 되는데. 우짜까, 우짜까. 은행이 주렁주렁 정도가 아닙니다. 그냥 이건 그냥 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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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행이 붙었습니다. 오, 지나가는데 은행이 자동으로 뚝뚝 떨어집니다. 아우, 다시 한번 볼까요? 아주 정겹죠? 오래된 돌담에 넝쿨, 잡풀들이 우거지고 아주 정겹습니다. 정겹지만 돈은 들어가야 된다는 거. 정겨운 만큼 돈이 필요하다는 거. 여기는 어떤 건물이었을까요? 여기는 어떤 건물이었길래 이렇게 다 무너지고. 네. 일단 대문이 잠겨 있으니 뭐 안을 볼 수는 없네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배추를 이렇게 잘 키웠네요. 배추가 그냥 큼직하게 쑥쑥 자라고 있는데, 아유, 우리 집 배추는 자라기는커녕 뿌리도 못 내리고 다 녹아 죽었으니 어쩌면 좋아, 어쩌면 좋아.
멀리서 이렇게 마당가에서 이렇게 보면 아주 아담하니, 네, 평수가 그다지 너무 크지도 않고, 이쪽은 창고나 마구간으로 썼던 것 같고, 장독대도 있고, 낯선 사람 왔다고 마을에 멍멍이가 짖네요. 아, 여기는 마구간으로 썼던 곳이 맞죠? 네, 소 여물통? 네, 소를 키우고 했던 소 마구간. 여기는 문이 있어요. 작은 문이 있는데 지금은 뭐 이것저것 넣어두셨네요. 방으로 썼었고, 뒤쪽에는 이렇게 또 여유가 있네요. 요것도 텃밭으로 쓰면 되겠네요. 네, 옛날 창호지문. 그리고 한번 정리를 하셨었고, 장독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아, 수도도 들어와 있는가 봅니다. 마을 수도든 뭐 상수도든 일단 수도가 들어와 있는가 봅니다. 장독대를 올라서면 음, 이렇게 호박도 커가지고 있고 그렇네요. 아, 수도는 여기도 있어요. 네, 이쪽에도 수도가 있고. 아이고, 장독이 하나 깨졌네요. 항아리 장도 들어있는데 뚜껑이 깨져가지고. 옛날에 이런 독 어머니들, 예, 어른들 독 참 많이 사용하셨는데 집안의 보물이었는데 여자분들한테는, 어머니들한테는 독이 보물이었죠. 그런데 이제는 사용을 많이 안 하시니까. 이쪽은 기와고요. 이쪽은 기와인데, 아, 요것도 기와네요. 기와인데 앞에 달아내는 거를 슬레이트를 사용했네요. 슬레이트, 슬레이트? 슬레이트? 네, 그렇네요. 어쨌든 이것도 아담하니 방향도, 어쨌든 이 집도 방향이 남향을 보고 있고 앞에가 탁 트였습니다. 탁 트여서 좋으네요. 소 마구간의 창문입니다. 창문 정겹죠?
아, 심이가.
예예예. 예, 그쪽에 있거든요.
아, 코네 그 지대를 알고만은.
예, 이래 왔다 갔다 하다가 한 번씩 봤거든요.
아, 예. 아, 그래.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네.